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시즌 끝까지 하면서 그 뭐야 마지막까지 이제 꿀통을 좀 찾아가지고 꿀통 전파하고 이제 칠 점 오 열리면 그때 칠 점 오 한다. 피브이 안 해요. 물어보지 마세요, 피브이. 아, 케인 reroll deck이요? 일단 천원 감사합니다. 네. 케인 reroll에 버프 먹어서 그리 좋나? 그거는 근데 패치 전에는 욤욤이 사이펜만 하면 그냥 올렸을 텐데 이거 패치 돼가지고 오늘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 일단 해봐야 될 듯. 아, 뭐야. 일단은 제바 먹을게요, 무난하게. 패치 직후니까 좀 조심스럽게 할게요, 게임. 어, 앨리스 해볼까? 아, 이거 팔자. 욤욤이 안 할란다. 앨리스 보자. 와, 다손 개꿀. 뭐고 이거? 쫄면이 제가 방송할 때 키워가지고 칠 찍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아, 근데 님들 뭐 패치 된 거 아님 지금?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패치 된 거 아니냐 지금? 맞지? 아니 이거 지금 패치 직후에 사람들 게임 안 돌려가지고 별로 부캐하는 게 이득임. 아, 이거 다섯 못 먹겠노 이거. 제바 터져가지고. 아, 개손해. 막 와이리 약하노 이거. <laughs> 용의 땅에 사는 거 아니었냐고. 맞다 맞다. 사실 용의 땅 출신입니다. 아니 이상하다. 아, 왜 이렇게 약하게 되냐 근데 진심. 아니 다손 두 턴 손해보는 거 맞아 이거? 어, 일 열쇠나 올렸어야 됐네 이거. 와, 심하다 근데 진심. 왜 이래? 아, 칼. 아, 별로다. 이거 뒤집게 나와주라 그러면. 썸파. 어, 뒤집게 슛! 그렇지! 야, 빗빈을 되게 친다잉? 운으로 게임하노 이거. 맞다리스 맞다리스. 틀린 말 하나 없다. 운으로 게임한다. 미치다. 노래 꺼야겠다 이거. 이거 다음 턴 그거 빗빈 토큰 뜨거든요?
기다려봐봐. 아, 근데 진짜 이거 다섯 못 샀으면 꼴 받는 상황이죠. 빛비늘. 아, 이것도 좋은데. 아, 돌리고 싶노 이거. 아니면 제스 먹고 나중에 뒤집개 템 노릴까? 아, 이게 그냥 개사기인데 이거. 어, 마지막에 노리고 일 번 먹어볼까? 일 번? 일 번 개사기 같은데 이거? 일 번 개사기임 이거. 근데 진짜로. 어, 이거 좋음 좋음. 네, 축하드립니다 마스터. 네, 다음에 챌린저도 가길. 뭐 이런 거 싹 올려주면 되거든?
그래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면 이제 애들이 이제 그거거든요 님들. 초월 효과 받고 시작하거든요. 어, 뭐야 이거 왜 안 받노? 둘 다 했잖아 이거. 어, 장난치나. 와, 안 받노 이거? 왜 사기인지 설명을 해달라고? 알겠어, 기다려봐. 아, 왜 사기냐 이거 보세요 님들. 준비 단계에서 상점 새로 고침과 경험치를 둘 다 구매했다면 다음 전투가 시작될 때 빛비늘 아이템을 가진 챔피언과 모두 빛비늘 챔피언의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그냥 한마디로 레벨업이랑 그거 눌러주면은 그냥 피해량 사십 퍼센트 느는 거예요. 좋죠. 초월이랑 같이 쓸 수 있지 뭐. 그 예를 들어 이렇게 쓰는 거야. 레벨업 한번 누르고 리로랑 돌리면은 봐봐, 내 몸에 방금 불탔지 이거. 방금 몸 이거 딱 색깔 바뀌었지 이거. 이렇게 되면 효과 받는 거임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읽기 귀찮은데 사기 증강임. 이 토큰을 빛비늘 애들한테 주면 되고, 지금 세지는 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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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이거. 그러니까 다손을 이제 다른 애한테 주면은 이거를 빛비늘 템을 갖고 있는 애도 세져가지고 괜찮음. 세지긴 한데 이긴 적이 없다고요? 그러게요. 그것 좀 그러네요. 전투 중간에는 모르겠어. 어, 구독 감사합니다. 전투 중간에 세지는 거 모르겠노 이거. 그래도 이제 뭐 살살 지는 거면 not bad긴 하지. 돈도 모으고 있고 칠 렙에 그 뭐야 이다스 찾으면 되고 하니까 나쁘지 않은데? 전투 중간에 못 봤네요. 설명에 준비 단계에서라고 돼 있으니까 이게 대기하면서인 듯?
목표 확인.
근데 이자가 안 모이노 이, 이러고 있으니까 이거. 다손 시작하자마자 바로 터지기. 됐다. 다손 트시 무라 무라 무라. 그렇지, 개꿀이죠 이거. 꼼수. 전설해가지고 이제 다손 시작하자마자 바로 먹는 꿀팁이요. 네. 이러면 이제 빗비늘 다 세시는 거지. 개꿀이다.
상대할 가치도 없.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두동강 내줌마.
희생이 불가피하리라.
야, 럭키 소라카 드디어 떴다 이거. 수은 박자 수은. 럭키 소라카 깬 거 아님 이거? 아, 맞죠. 와, 형들 레벨업 먹을까? 아, 효과 못 봤어. 레벨업 먹을까? 돌려가지고 그냥 빗비늘 뽑을까 이거? 돌려서 그냥 빗비늘 뽑자 이거. 아이씨. 아, 수은 박았는데 실록이라니. 그냥 횡재 먹자 횡재. 돈빨로 하자 돈빨로. 스웨인 딜보셈. 스웨인 딜보셈 님들. 진짜 이거 무모한 소비 때문에 스웨인도 세짐 이거. 스웨인 마딜 봐라 이거.
우리 모두는 야생의 핏줄이다.
아, 이거 레버만 치고 그냥 소라카 넣자 그냥. 이거 세게 가지. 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오반가? 아, 소라카 넣고 싶은데? 자리 없나? 소라카 자리 없음? 그냥 자야 빼라고? 아, 이렇게 빼는 게 낫지 않나 그냥? 그냥 드도 자야 효율이 제일 좋잖아요. 아, 일단 얘 안 써도 될 것 같아. 이렇게 하지. 드도 쓸 거면 코르키 자야 쪽이 제일 좋지 않나? 지금 딜도 지리고 이거 일성인데도 딜 그냥 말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구렙 가면 되겠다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됨? 그냥 니코 하나 만들고 구인수 빼주자. 음, 나쁘지. 다손컨 미쳤고. 아, 이거 무한보공, 아이 버그네. 아, 이거 버그 언제 고치냐 이거. 계열밖에 안 해 진짜로. 아, 버그 언제 고치냐 이거 진심. 아, 화나네 이거 진짜. 나이스. 무한소비 미쳤죠? 무한소비에 초월 터지니까 딜링감 말 안 되죠 이거. 파이크 설명이 써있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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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설명 안 읽는 사람이라 미안합니다. 오늘 사람 하나 폰 던지겠다 형들. 어, 오늘 사람 하나 폰 던지겠다. 선생님, 제가 또 유저 한 명의 휴대폰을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배치 좀 보자. 뭐하냐 너. 어, 근데 잘 버틴다. 많이 잡았다. 초월도 터졌고. 이 정도면 많이 잡았지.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됐어? 됐지? 원하는 대로 해줬다잉.
갈 시간이다.
이게 맞는 듯. Good good. 어때요? 됐죠 님들? 원하는 대로 했죠? 오케이. <clears throat> 어, 휴대폰 지켜줬어. 어, 됐지. 제트플립 지켜줬다잉. 그 폴더폰 그거 박살내려다가 내가 참았다 이거. 총검 챔피언 왕화 적용되냐고. 될 듯? 안 될 리가요. 빕 안 돼요? 안 된대요. 그렇지. 아, 진짜 겨우 이겼다 이거. 자야 떡상이냐고요? 모르겠네요. 좀만 칠까? 돈 모을까? 아니 이거 겨우 이기네 진짜로. 와, 나 깜짝 놀랐네 이거. 소라카 이성 붙여야겠다. 아, 얼심 좋은데? 얼심 먹자 얼심.
용의 힘이다.
잠깐 좀만 칠게 이거. 이성장만 좀 하자.
용의 힘 참.
야수 이성 나왔고. 어, 뭐고 이거.
용 앞에 무릎 꿇어라.
이렇게 할까 그냥? 어차피 드분템만 들어가 있으면 세지잖아요. 야수 막템은 뭐 드도에서 먹어오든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초월 터졌고. 케인? 바드.
여기 맞네. 얘 내리고. 황술지가 없어가지고 파이크 쓸까 말까 고민 중. 야쏘 무한소비 받아지요. 받아줘요, 받아줘요. 이거 드리, 그니까 빗비는 아이템만 들어가면 돼. 어, 잠깐만, 죽었다. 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어, 잠시만, 지나 이거. 이걸 져? 저도 돼? 안녕하세요. 바루스 배치를 바꾸는 게 이거. 이다스 삼성 찍는데 돈 쓰기 아까운데? 차라리 오코 삼성이 낫지 않음? 거결 야쏘. 일단 사놓기만 하자. 바드를 쓰자고? 누구 빼고 쓰노? 아, 얘 빼야 되구나. 근데 그러기엔 너무 늦었다. 맞죠?
내 심판을 목도해.
그냥 이렇게 할까 그냥? 그냥 이거 다 줘보자. 이 느낌으로. 구인수 케인 주거나 하고. 아, 얘 주자. 아, 이런 애들은 그냥 뒷라인에 주는 게 나은데. 어찌됐건. 응, 드도의 밤끝. 응, 드도의 밤끝. 그냥 이거 주자. 어, 상대 조이가 무적으로 씹었는데? 야쏘 때려. Good. 여기는 내가 챔피언왕가 안 넣어가지고. 어, 뭐야. 어차피 아웃 지네 이거 아웃신한테. 쨍. 사놓자. 돈 다 쓸까 이제? 손 안 받게 비치. 오케이. 파이크 삼성각 한 마리.
장난감 부사진다 이거. 빨리 찾자. 아, 일단 여기까지. 어, 와, 잘하네. 안녕하세요. 상대가 파이크 지고 있나? 맞나? 그것이.
여기 또 있네.
없네, 파이크. 그 낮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good. 썰에 노노 치면 안, 썰에 안 치거든요, 이거. 매덕게임 하거든요. 이게 맞방 아니겠냐. 가자. 이야, 파이크 선수 미쳤다. 이게 그거 뭐 닌자 어쌔신 아니냐 이거. 가보자. 아, 다소 넘겨주자고요? 뭐 일단 한번 보죠 그냥. 일단 싸우는 거 한번 볼게요. 아, 띄우지 마라. 아, 뭐 띄우지 마라 임마. 상도가 없노 이거. 침작까지 안 썼구만 이거. 궁 가자 파이크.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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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리우스 빙의. Good good 지지.